자, 오늘 준비해온 건 형님들 조금 유명한 거야. 내가 발견한 건 아니고 내가 어떤 유튜브를 되게 재밌게 보고 있었어. 근데 이것도 하시더라고. 마침 또 유튜브에서 또 누가 해달라고 신청해가지고 예전에도 재밌게 봤었고 막상 직접 해봐도 되게 재밌겠다 해가지고 뭔지 맞추시면 여러분들 퀵뷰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직 채팅창에 나온 적 없어. 아, 나왔네요. 우리 조이 뽀또씨 바로 사이온 정글인데 빙결 발분 사이온 정글이야. 이거는 그 사이온 원챔이신 분이 빙결 발분 사이온 정글을 이거를 가끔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일단은 빙결 사이온을 사이온 유저들이 꽤 하는 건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이게 그 고무장갑 상태에서 때리면은 빙결이 들어가서 고무장갑 딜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발걸음 분쇄기, 그 다음에 란두인 이런 거를 통해서 그 빙결 레이저도 발사할 수 있어가지고 한번 이번 기회에 해보도록 합시다. 룬 보여주세요. 죽으면은 본체가 깨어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형님들. 빛망의 깨달음 요걸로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형님들 진짜로 약팔이가 아닌 게 이미 top 사이온 장인들은 가는 build 중에 하나예요. 빙결 사이온 top 사이온이 빙결 룬을 드는 거는 진짜 검증된 거야. 뚜쉬. 그리고 옛날에 <laughs> 제가 롤챔에서 결승에서 사이온 정글 썼었는데 나름 필살기로 준비한 거거든요? 물론 이제 졌지만 우리 사이온 정글이 또 jungling도 은근히 괜찮아. 피 관리도 잘 되고 느린 편도 아니고요. 이제 단점은 좀 갱이 안 좋다. 보시면은 거의 풀피 유지됩니다. 왜냐면 이게 W shield까지 좀 활용하면은 만피 유지돼. 뚜쉬. 예. 또 이게 full charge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airborne 시간이 훨씬 길어요. 이것도 한몫하지. 아, 이제 근데 이거 좀 칼날부리 때는 W 터트리기가 좀 힘든데 이것도 원래 컨트롤하면 되는데 좀 오랜만이라서 못 터트렸고요. 이렇게 airborne 상태일 때 W를 쓰면 좋아. 이러면 W가 안 까지거든요. 이게 W가 shield가 없어지면은 뭐야 이 사람 왜 지가 도망가지? 2렙이라 그런가? 아니 2렙이라서 지가 카정 왔다 도망가는데요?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가.
아니 뭐야, 아니, 지가 도망가 얘는. 뭐야 너 어딨어? 이거 그냥 기분 나쁘니까 mid gank 갈게요. 아,
꺼져라.
느낌 좀 없네 이 형. 응? 느낌이 좀 없어. 더 집중해서 게임 해주셔야 됩니다. 뚜시.
발버둥 치다 죽어라.
뭐야 당신. 당신 뭐야? 어? 어! 이걸 피해? 근데 싸움 이겨요 형님들. 왜냐면 사이온은 이런 싸움 제일 세. 왜냐면 살아나기 때문에. 아, 그렇지. 이런 느낌인 거지. 이건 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씨발 그냥 난리도 아니야 이 새끼. 풀은 뺄만해요. 풀은. 왜냐면 갈리오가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뚜쉬. 잡았다 이거는. 잡았어 잡았어. 됐어, 보내줘 보내줘. 됐어 됐어 됐어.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도 좋다. 응? 이 편안함. 이 jungling 편안하고 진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돌 수 있을 것 같은 이 안락함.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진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정글 돌 듯. 어? 내 칼날부리 처먹는데? 이건 좀 불편한데? 당신 뭐야? 대가리? 아, 이거 진짜 형이 너무 뉴비네 이거는. 어? 아니, 저 형 너무 뉴비잖아 이거는. 아, 이거 참. 야,
느껴지지 않지.
슬로우 걸고. 어? 우씨. 얘는 좀 친해. 대신 상대 미드가 좀 친해요. 그리고 사이온 정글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또 제가 옛날에 또 프로게이머 때 그것도 롤챔스 결승에서 써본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는 그냥 6렙 무난하게 찍으시면 제일 좋아요. 그 판 처참하다고? 근데 그 판이 제일 유리했어. <laughs> 어차피 3대0이긴 했는데 제일 유리한 판은 사이온 판이었어. 뽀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6렙. 그리고 또 이제 옛날에 연습 스크림 할 때 느꼈던 게 또 하나가 뭐냐면은 사이온이 형님들 그게 좀 좋아. 직선갱이 제일 좋아요. 직선갱이 제일 맞추기가 쉽더라고. 오케이, 지금 돌진도 빠졌죠? 모습 보이면 갈게요. 이거는 조금 accident게 뭐냐면은 이 친구가 이제 원래 라이너는 형님들 이런 아이템 먼저 가지 않아. 아니 무슨 씨발 오른이 첫 코어로 2tier 신발을 올려. 어? 아니 이건 그지 같은 경우가 있나. 아, 느낌 제대로 했는데. 아, 나이스요. 그래, 내가 두 번은 안 당하지. 나도 전령이나 먹읍시다. 이 정글이 또 복갱 갔을 때는 이 전령 먹어주는 게 또 음? 정글러서의 그런 기본이죠. 자, 우리 또 플래시까지 써주신 미드님한테 한번 갱 갈게요.
승리로 이끌었던가.
집 갔다 옴. 어? 갱 가능. 갱 가능이요. 요런 것도 이제 또 좋아하죠. 뚜아! 뚜아! 좋았다. 온 김에 전령 풀고. 온 김에 전령 풀고. 어? 아, 당신, 좋았다, 좋았다. 이러면 좋았다. 느긋하게 하면 돼, 느긋하게. 예. 또 이제 사이온 정글 장점. 멀리서 싸움 나도 금방 합류할 수 있다는 거. 개사기 챔프. 드디어 코어 아이템이 나왔네요, 님들. 코어 아이템은 고정입니다. 빙결 사이온이기 때문에 발걸음 분쇄기 란두인 고정이에요. 이즈리얼님 그래도 되는 거야? 이즈리얼님 그거 맞아? 발걸음 분쇄기. 그렇지. 힐 드렸으니까. 이게 안 맞아? 깽값. 이것도 안 죽어? 이 쓰레기 챔프 아니야 이거? 그리고 이제 또 사이온 정글 형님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정글 돌 수 있는 이유, 그냥 칼날부리가 한 방이에요. 칼날부리가 풀 차지면 한 방입니다. 뚜쉬. 에이, 뭐 복잡하게 몇 대 더 때리고 그럴 필요 없죠. 우리 또 미드님 집 갔을 때 라클도 한 방이지. 아, 시원한 거 봐라 진짜로. 뚜쉬. 정글 이제 용이 나오네요, 님들. 요런 갱도 좀 좋아요, 님들. 강가에서도 사이온 궁 쓰기가 좀 좋아요. 예, 일단 강가에 사이온 궁 쓰기 전에 미드 갱부터 살짝 갈게요. 발분 나오면은 갱이 또 쉬워. 발분하고 요런 느낌인 거지. 그리고 이제 뭐 그냥 bottom에서 상대방이 좀 나댄다 싶을 때는 그냥 궁극기로. 이즈리얼님 방금 뭐 한 거야? 발걸음 분쇄기, 풀 차지, 터트리기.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형님들. 급할 거 없어. 풀 차지. 나는 죽으면 다시 일어나는 거 알잖아. 급할 게 없어 전혀. 풀 차지. 사이온 정글 할 때는 또 죽는 걸 두려워하면 안 돼. 어? 좀 답답해 보이죠, 님들? 그 답답함 속에서도 강함이 있는 그런 묘미예요, 형님들. 상대 지금 용 치는 것 같거든요? 신짜오님, 짜오님, 여기 죽으시면 안 돼요. 톡 돌아갑니다. 발걸음 분쇄기. 또씨. 괜찮아. 그냥 좋은데도 이 정도면 이제 죽은 위치 좋거든요? 에이, 죽은 위치 not bad. 죽은 위치 not bad. 발걸음 분쇄기. 그렇지. 이 정도면은 또 묘짜리 나쁘지 않지. 묘짜리 나쁘지 않아.
욕막으로 갈게요. 아, 이거지! 이게 사이온이지! 발걸음 분쇄기. 피해봐! 피해보라고! 그렇지. 이게 사이온 정글이지. 사이온 정글. 짜 어디 갔냐고? 와, 저 사람 어제 내가 뉴메타 연구소 할 때 내 방송 보던 사람 아니야? 돌풍 신짜오 하는데? 저 내가 어제 하다 손절 쳤잖아 저거. 별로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돌풍 신짜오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좋진 않더라. 소멸! 이거 진짜 P1일걸? 어, 뭐야 이 사람. 돌풍 안 갔는데 형님들? 돌풍 안 가고 그거 갔어. 그 P 그거. 천천히 싸워야 돼요 이럴 때는 형님들. Super airborne 궁극기 발걸음 분쇄기 super airborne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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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두인 풀 차지 발걸음 분쇄기. 항상 형님들 그랬죠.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사이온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 그리고 내가 이거 진짜로 사이온 장인들이 하는 거 보니까 무조건 거드라 가더라. 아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거드라가 개사기인가 봐. 이걸 포카랑, 아이씨 포카를 왜 가? 자꾸 그런 거 나한테 가라 하니까 하는데 사람들이 나 약팔인 줄 알잖아. 저 여러분들한테 좋은 것만 소개시켜드리는 사람이고. 바로 여러분. 어? 발걸음 무색이. 아, 꼭 귀찮게 해 자꾸.
학살 중
여기 묘짜리 괜찮다. 여기 묘짜리 나쁘지 않다. 왜 살려? 근데 묘짜리인데!
적이
야, 살려준 김에 살자. 아니, 카서스를 살리는 거랑 똑같은 짓이야 이거. 나 죽으면 마음이 아프다고? 나도. 가는 중. 아, 좋다. 각도가 좋아. 발걸음 못되기. 란두인. 꼼짝 못하지 캐릭터. 응? 캐릭터가 꼼짝을 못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뚜시 따시 뚜시 발걸음 분쇄기 뚜시 뚜시. 그렇지. 일로 와봐. 너가 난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었어 너는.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고. 일로 와보라고. 더 때려봐. 더 때려봐. 더 때려보라고. 때려봐. 때려봐. 그렇지. 이게 사이온이죠 형님들. 압도적인 체력으로 적을 눌러버리는 DC 사이온. 자, 미친 운전맨으로 봇 다이브 칠게요. 미친 운전맨으로 봇 다이브. 뚜시. 란두인맨. 어서 오고. 이거지. 캐릭터가 못 움직이는 거거든. 어? 안 죽어? 이주 궁 쓸 거지. 난 다 알아. 이주 궁 쓸 거지. 피하고. 든든하다. 챔프가 든든해. 누가 자꾸 이거 내 거 작은 거 먹는 거야? 나 이거 체력 올려야 되는데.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군가 먹었으니까 나도 미니언 먹는다. 그래, 나도 똑같이 해줬어. 작은 거 먹고 큰 거 남겼어. 그냥 니놈들이 하는 거랑 똑같은 짓 했다. 나도 큰 거 남기고 작은 거 먹었다. 무죄. 자, 그럼 뒤치기 준비 좀 해볼까요? 뒤치기 간다. 뚜시. 이거지. 이게 또 궁극기가 좋은 점이 꼭 안 박아도 딜은 들어가요. 이게 범위딜이 좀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았다는. 사용쌈 준비하죠. 이번에 저 최고 전성기, 이번 용싸움의 최고 전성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smite는 없지만 일단 그냥 먼저 들어갈게요. 전진! 너희는 도가에 든 쥐다! 타! 도가에 든 쥐야! 그래 그래, 더 때려봐! 더 때려보라고! 더 때려봐! 란두인. 더 때려봐! 더! 그렇지. 이게 한타지 형님들. 이게 한타야. 이게 이제 발걸음 분쇄기 형님들 또 AD템이기 때문에 궁딜이 미쳤어요 형님들. 궁딜이. 응? 1000 들어가네요. 1000. 궁딜 1000이야. 그리고 바로 먹어도 이제 최대 체력이 15 늘어날 건데 제 패시브가 은근 꿀이야. 잘 봐. 지금 내 피 4394다. 4394에서 4409 15 늘었네요. 나도 이게 사이온이 형님들 왜 장인들이 자꾸 하나 했더니 은근히 후반챔이야. 지금 체력 보시면 5000이에요. 5000. 근데 딜도 세. AD는 340이야. 이게 은근히 시간 지나면 시간 지날수록 좋더라고. 이게 개사기다 형님들. 백날 예측해봤자 이제 못 맞추는 거지. 자, 다이브 치죠? 갈리오 궁 있을 테니까. 으아, 녹서스! 그냥 씨발! 뭐야 이거! 이런 이 씨발!
그렇지. 타워 깨짐과 동시에 녹서스. 헛. 나이스! 이거지! 발걸음 분쇄기? 슬로우 맞춰놓고 대가리 폭파! 폭파! 이게 사이온 정글이다, 형님들. 응? 이게 싸정이다. 아! 아, 나 진짜 도대체 뭐 어떤 챔프해야 딜량 1등이 안 나오는 거지, 형님들? 마!